혹시 밤에 잠 못 들게 하는 그런 골치 아픈 고민 같은 거 있으세요? 아, 정말 해결이 안 될 것 같고. 자, 오늘 바로 그럴 때 필요한 책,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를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이게 그냥 과학책이 아니고요. 우리 시야를 확 넓혀서 마음의 위안까지 주는 아주 특별한 안내서거든요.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들여다보시죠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재미있는 상상 하나만 해볼까요? 우주가 빵 하고 태어난 순간부터 바로 지금까지 이 모든 시간을 딱 스물네 시간으로 줄여보는 거예요. 그렇다면 우리 인간, 호모사피엔스는 과연 몇 시쯤 등장했을까요? 뭐 아침 아니면 점심, 생각보다 꽤 늦은 시간일까요? 정답을 알아가는 과정에서 아마 와 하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자, 그럼 그 질문에 답을 찾으러 가봐야겠죠? 그러려면 먼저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이라는 개념부터 좀 다르게 봐야 해요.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땅, 이 현실에서 잠시 벗어나서 저 아득한 우주의 시간 속으로 같이 한번 떠나보겠습니다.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 우주가 몇 살일까 상상해 왔어요. 어떤 문화에서는 우주의 나이를 한 육천 년 정도로 생각하기도 했죠. 그런데 있잖아요. 동양의 힌두 불교 문화권에서는 억겁이라는 단위를 썼어요. 이건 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시간이거든요. 육천 년이랑 억겁, 이 둘 사이의 스케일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정말 엄청나죠? 아니, 억겁이 대체 얼마나 긴 시간이냐. 감이 잘 안 오시죠? 제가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알려드릴게요. 만약에 이 억겁이라는 시간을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고 쳐봐요. 그러면 우리가 아는 우주의 역사, 백삼십팔억 년 있죠? 그게 고작 영 점 팔구 초에 불과하다는 거예요. 눈 한 번 깜빡하는 그 시간보다도 짧은 거죠. 와, 정말 상상이 안 되네요.
자, 드디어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 기억나시죠? 우주의 역사를 하루로 줄이면 인간은 언제 나타났을까? 정답 공개합니다. 자정에 빅뱅이 빵 하고 일어납니다. 그리고 시간이 한참 흘러요. 밤 열 시 삼십 분이 되어서야 지구가 겨우 생겨나고요. 그럼 우리 인류는요? 밤 열한 시 오십구 분 오십팔 초. 네, 하루가 끝나기 딱 이 초 전에 등장한 겁니다. 이 초요.
우주의 하루에서 딱 이 초라니 정말 짧죠. 불교 철학에 보면요. 이렇게 눈 깜빡할 사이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걸 찰람열이라고 부르거든요. 생각해보면 인류의 그 기나긴 역사, 그리고 지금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과 저의 삶, 이 모든 게 어쩌면 이 찰람열과 같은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와, 이렇게 거대한 관점 앞에 서니까 좀 아찔하지 않으세요? 너무 막막하고. 근데 다행히도요, 이 막막한 우주여행에 아주 훌륭한 길잡이가 되어줄 책이 있습니다. 네, 바로 다시 등장하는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입니다.
정말 코스모스를 따라서 우주를 여행하다 보면요. 우리가 얼마나 찰나적인 존재인지 그냥 머리가 아니라 온몸으로, 가슴으로 느끼게 돼요. 이게 이 책의 가장 큰 힘이죠. 이런 생각. 근데 칼 세이건만 한 게 아니에요. 거의 이천 년 전이죠. 일 세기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가 남긴 말인데 한번 들어보세요. 우리 먼 후손들은 자기들한테는 너무나 당연한 사실을 우리가 몰랐다는 것에 굉장히 놀랄 것이다. 와, 정말 시대를 뛰어넘는 통찰력 아닌가요?
바로 이거예요. 우주 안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? 이걸 알고 싶어하는 이 마음, 이 열망이 이천 년이라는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서 칼 세이건이 코스모스를 쓰게 한 바로 그 힘이었던 거죠.
그런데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. 아니, 근데 그 책 천구백팔십 년에 나온 거잖아요? 너무 옛날 책 아닌가? 맞습니다. 근데요, 바로 그 점이 이 책의 가장 강력한 매력 포인트예요. 자, 이건 확실히 해야 해요. 코스모스는 최신 과학 지식을 알려주는 교과서가 절대 아닙니다. 사십 년도도 지났는데 과학이 얼마나 발전했겠어요. 대신 이 책은 과학적으로 생각한다는 게 뭔지를 알려주는 최고의 안내서이자 정말 깊이 있는 문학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칼 세이건의 문학적인 재능이 폭발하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대목들이에요. 예를 들면 아주 먼 옛날 원시인이 밤하늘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상상해보거나 보이저호에 만약 사람이 탔다면 어떤 항해 일지를 썼을까 써보는 거죠. 심지어 금성에 사는 생명체가 두꺼운 구름 위로 처음 우주를 봤을 때의 그 놀라움을 묘사하는데 와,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.
그래서 원문에서도 이런 말이 나와요. 만약 칼 세이건이 노벨상을 받았다면 그건 과학상이 아니라 문학상이었을 거라고. 그만큼 코스모스는 단순한 지식의 나열이 아니에요. 우리를 거대한 우주로 이끄는 한편의 정말 위대한 서사시 같은 책인 거죠. 자, 그럼 이 기나긴 우주 여행을 하고 나면 우리에게 남는 게 뭘까요? 진짜 보너스가 있거든요. 바로 우주적인 위안을 얻는 법입니다. 이 여정 끝에 우리가 얻게 되는 선물, 그건 바로 시원함이라는 감정이에요. 아시죠? 그 외에 답답할 때 바다 보러 가면 가슴이 뻥 뚫리는 듯한 느낌? 나를 그렇게 짓누르던 문제들이 이 거대한 우주 앞에서는 정말 한낱 먼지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의 해방감, 바로 그겁니다.
그럼 어떻게 이런 위안을 얻을 수 있냐고요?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. 첫째, 그냥 칼 세이건을 믿고 따라가면서 우주를 여행하는 거예요. 둘째, 그러다 보면 아, 나는 정말 찰나 같은 존재구나 하고 온 몸으로 깨닫게 되죠. 마지막으로 자연스럽게 나를 괴롭히던 그 문제들이 어라? 별거 아니었네? 하고 느껴지는 순간이 오는 겁니다.
바로 이거예요, 핵심은. 저 상상도 못할 우주 앞에 딱 서면요. 어젯밤 나를 그렇게 힘들게 했던 그 걱정, 그 불안이 정말 신기할 정도로 사소하게 느껴져요. 문제가 없어진 게 아니죠. 근데 그 문제를 바라보는 내 마음의 크기가, 내 관점이 달라지는 거예요. 저는 이게 코스모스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.
자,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질문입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을 너무나 힘들게 하는 바로 그 문제. 어쩌면 그 문제도 이 광활한 우주 속에서는 그저 작은 먼지 한 톨이 아닐까요?